사월 십사일 수요 새벽 예배에 오신 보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어, 우리 베델교회에 속한 각 가정 하나님께서 어, 더욱더 그 안에 어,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또 하나됨을 허락하시고 또 깨어짐이 있다면 회복을 허락하시고 또 각 가정마다 어, 각, 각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어, 주일 예배와 또 가정 예배가 회복되는 어, 그러한 이 베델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합심해서 한마음 되어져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계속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별히 어, 이충식 정수정 선교사님 가정에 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을 받으신 상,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 두 선교사님과 둘째 아들인 준기까지도 어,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증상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회복을 위한 어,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 판카치 선교사님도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어, 이 선교사님들 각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회복을 허락하시고 또 어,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도록 어, 이 시간 함께 마음을 모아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이 더욱더 하나님께 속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힘든 이 시기에 저희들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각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또 자녀들이나 또 부모님들이나 더욱더 예배에 힘쓰고 또 기도함에 힘쓰는 또 각 가정마다 가정 예배가 시작이 되어지고 또 회복되어지고 또 주일날 드려지는 온라인 예배가 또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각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직까지 저희들이 온전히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 멈춰주시고 확, 확, 확산이 멈춰, 멈춰져, 빨리 멈춰져서 또 백신이 개, 잘 개발이 되어지고 또 원활한 공급이 이루어져서 어, 저희들이 하루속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이 다시 함께 자유롭게 어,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날이, 또 자유롭게 교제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어, 이, 특별히 이때에 이 베델교회가 어, 이 베델교회와 함께하고 있는 선교사님들 가정 가운데 어, 코로나 확진 판정 받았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이충식 선교사님 가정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회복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판카츠 선교사님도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하시는데 아버지 하나님 빠른 회복을 얻게 하여 주시고 또 후유증이 남지 않을 수 있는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베델교회도 하나님께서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어, 저희들이 어, 아무도 어, 또 걸리지 않, 걸리는 사람들이 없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정말 이때에 하나님께 온전히 자유롭게 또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저희들 함께하여 주셔서 하루속히 저희들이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또 자유롭게 영적인 교제와 나눔이 이루어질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이 더욱더 이때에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저희들 대면 예배가, 부분적인 대면 예배가 시작이 됐고 또 하나님 은혜 없이는 저희들이 어, 매주 이렇게 안전하게 예배 드릴 수 없음을 고백하면서 더욱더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베델교회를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고 또 보호하여 주시고 또 저희들이 어, 매, 매주 드리는 예배들마다 또 가정에서 드리든지 또 이, 어, 교회 성전에 와서 예배 드리든지 정말 하나님께 어, 가까이 나아가며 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 이 예배를 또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어, 이 아침에 저희들 하나님께서 성령님으로 만나 주시고 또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저희들이 하나님을 깊이 어, 만나 교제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어, 함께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팔십칠 쪽에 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함께 번갈아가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삼십일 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라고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구약 성경에서 굉장히 이해하기 쉽지 않은 그러한 난해한 성경 구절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어, 어, 여러분들도 이제 보셨다시피 모세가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애굽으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구출하러 이제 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갑자기 어, 모세가 숙소에 있을 때 어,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한다라는 그런 사실을 저희들이 발견을 하게 됩니다.
어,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어, 모세가 분명히 어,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에 대해서 이제 어, 순종하기로 결정을 하고 나아가는 상황인데, 왜 갑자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어, 이렇게 모세에게 어, 왜 모세를 왜 죽이려고 하셨을까? 사실 이 말씀을 좀 피상적으로 얇게 읽고 넘어가게 된다면 사실 이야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함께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저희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좀 뭐가 있을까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어, 먼저 이십사 절의 상황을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모세는 어, 장인인 이드로의 집을 떠나서 애굽으로 향하던 중이었습니다. 이십 절에 나오는데요. 그런데 어, 숙소에 있을 당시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셨다라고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신 것이죠. 근데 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셨다라고 하는 그, 어, 만났다란 만남에 사용된 그 단어가 어, 원어로 이야기를 하면 어, 파가시라는 단어가 쓰여졌는데, 그것이 어, 좀 이렇게 친한 사람, 친했던 사람을 이렇게 만나서 교제하러 만나러 가는 만남이 아니라 오히려 어, 적대적인 관계 속에서 어, 강하게 그렇게 만나, 오펜시브하게 만나러 가기 위할 때 어, 그렇게 사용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근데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리고 어, 모세가 이제 죽게 되어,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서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라고 어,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때 십보라의 반응이 중요한 것이죠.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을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 남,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모세를 놔주십니다. 너무나도 어, 중요한 사건인데 어, 이 사건이 가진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어, 조금 더 자세히 이 상황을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떤 이들은 모세가 병에 걸려서 죽을 위기에 처한 것으로 또 해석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자가, 어, 이 사람의 육신을 가진 하나, 하나님의 사자가 모세를 죽이려고 붙잡은 상황이라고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어떤 상황이든지 모세의 부인인 십보라가 이 상황을 어, 실제적으로 목격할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야만 십보라가 바로 어, 행동을 취할 수 있었겠죠.
어, 그리고 모세는 어떤 이유에서든지 자신의 아들에게 직접 할례를 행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병으로 누워있든지 아니면 실제로 붙잡혔든지 둘 중에 하나였겠죠. 그래서 십보라가 그를 대신해서 아들의 포피를 잘라서 모세의 발에 댄 것이라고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놓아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어, 이 사건의 원인이 뭐였을까라고 저희들이 어, 궁금해 하실 수 있겠는데요. 어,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 우선 어, 모세는 앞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이끌어낼 선지자로서 부르심을 순종함으로 감당을 해야 하는 어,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먼저 하나님께 순종의 본을 보여야 하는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어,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다시피 모세의 아들이 아직 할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에 대한 율법을 주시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것을 확인해 보면 어, 자식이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팔 일이 지나면 그때에 꼭 어, 할례를 해야 하는 그런 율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첫째 아들은 이미 할례를 받았겠지만, 두 아들 중에서 첫째 아들은 이미 할례를 받았겠지만 어, 둘째 아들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태어난 지 시간이 꽤 지났음에도 할례를 받지 않아서 어, 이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여기서는 어, 두 아들이 전부 다 받았다는 얘기가 없거든요. 그래서 한 명이 받지를 않은 것인데 어, 그렇기 때문에 둘째 아들이 아마도 받지 않았다라는 것을 어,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 성경학자들은 이 이유를 모세의 아내였던 십보라가, 아내인 십보라가 어, 이방인이었죠. 그래서 이 십보라가 할례를 반대했기 때문이다 라고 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어쨌든, 어쨌든 모세와 십보라가 이 아들의 할례를 어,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행위 자체에 대해서 분노를 하셨다기보다는 모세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가 하나님께 순종을 하는 것이 또 하나님과 언약으로 맺어지는 그 관계 속에서 어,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그것이 깨어지는 것을 얼마나 하나님께서 싫어하셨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어, 그래서 이 십보라가 어, 또 이 사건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어, 이 십보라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한번 더 보도록 하죠. 십보라가 돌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어, 이, 이 고백을 봤을 때 모세와 십보라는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하나님과 백성들 간의 언약으로 맺어진 그 관계 속에서 부부, 그 언약으로 맺어진 부부가 어, 아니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 본인이 직접 아들에게 할례를 행함으로써 그 언약적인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언약적인 부부의 관계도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 그와 동시에 나의 남편의 하나님이신 이 여호와 하나님을 이제는 나 자신도 내 하나님으로 내가 하나님과 언약으로 맺어진 백성 중에 한 사람으로서 그렇게 남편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고 고백하는 그 장면이라고 우리가 또 해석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십보라가 이 사건을 통해서 돌이켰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요, 어, 두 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자녀들에 대한 부모의 책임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이 애기 아라를 이제 키우면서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습니다. 저도 초보 아빠니까요. 근데 딱 한 가지 저희가 열심히 했던 게 뭐냐면, 애기가 이제 이유식을 먹을 때부터 식사 자리에 딱 앉으면 먼저 기도부터 저희들이 같이 했어요. 그래서 아이가 손을 모으는, 모으는 거를 잘 못할 때부터 이렇게 손으로 잡고 이렇게 손을 모아주면서 어, 같이 기도를 해주는 거죠. 식사 기도를 합니다. 근데 그렇게 매일매일 반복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아라가 조금 크고 나니까 자기 스스로가 손을 모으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제 기도를 따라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을 하기 시작을 하고, 요즘에는 어 이제 저희들이 잠자리 들기 전에, 아라를 재우기 전에 다 같이 침대에 누워서 같이 어 자기 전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은 아라가 이제 제 기도를 따라하게 되죠. 그런데 시간이 얼마 지나고 나니까 아라가 스스로가 기도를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은 잘 할 줄 모르지만 하나님 감사합니다는 할 줄 알아요. 그리고 어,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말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을 하고 끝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거죠, 그게. 아, 그동안 우리가 잘 했구나, 잘 보여줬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비록 아라가 그 기도의 의미가 정확하게 뭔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아라, 지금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아라를 보실 때 얼마나 기뻐하실까를 생각해 보면 너무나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부모로서 자식들이 믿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물론 많은 것을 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저도 알겠어요. 이게 부모의 입장으로서 아이들이 내 맘대로 크지 않는다라는 걸 너무나도 잘 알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분명한 책임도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하는 것에 있어서 얼마나 우리가 노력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실제적으로 삶으로 그 자녀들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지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고자 하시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신앙의 리더로서의 책임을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처음에 부르셨을 때 계속해서 거부를 했었죠. 자신은 자격이 없다고. 나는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라고 계속해서 그 명령에 거부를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면서 아론, 네, 아론이 있지 않냐고, 어, 아론이 대신 너 대신 말을 하면 되지 않냐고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죠. 그러고 나서 어, 저희들이 읽은 이 본문 말씀 후반에 보면은 모세가 아론을 만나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십보라와 함께 아들의 할례를 행하고 나서야 비로소 어, 하나님께서는 어, 아론을 붙여주시고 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앞으로 하실 일들에 대한 어떤 어, 그 이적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데, 그로 인해서 어, 이들이 하나님께 경배하였다라고 오늘 말씀을 마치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께서 이제, 어, 첫, 이제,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 나오는 그 과-, 모든, 모든 과정의 첫 걸음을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신 겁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모세를 트레이닝 하시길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떠한 위치에 있던지 어, 나는 믿는 사람이기에, 예수님의 제자이기에 내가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사람이기에 나 또한 내가 어떠한 위치에 있던지 어떠한 직업을 갖고 있던지 상관없이 나 또한 신앙의 리더로서의 책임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내 주변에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리고 내가 그 가운데서 가장, 어, 그나마 먼저 믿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가 누구가 어떠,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든지 나는 그, 그 책임을 다해야 하는 사람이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 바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해야 하는 부모로서의 책임, 또 신앙의 리더로서의 책임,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순종에서 시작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할례를, 할례가 가진 의미를 생각해 봤을 때 할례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여주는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아주 독특한 ritual이었습니다. 몸에 새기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언약으로서 맺어진 백성이다라는 것을 어, 내 몸에 새겨버리는 거예요. 절대 잊을 수 없도록. 그런데 지금은 이제 신약시대에 와서 우리가 어, 몸에 새기는 할례보다는 마음에 새기는 그런 영적인 할례를 강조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에, 그렇다면 우리가 어, 마음에 새긴, 마음으로 받은 그 할례를 받은 자로서 우리가 다해야 하는 책임이 있다면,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서, 순종하는 삶으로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내 가족 구성원들, 내 친구들, 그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삶으로서 나의 순종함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돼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나를 통해서 일하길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루 그리고 이번 한 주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또 어떤 어, 자녀들의 부모로서 혹은 어, 내, 내 남편의 아내로서 내, 내 아내의 남편으로서 어, 이, 이 하나님과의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맺어진 새로운 언약으로 맺어진 이 관계를 통해 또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여러분들의 순종함을 통해서 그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가족들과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 이 삶을 삶으로써 하나님을 전하시는 어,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이 시간 저희들이 어, 이 모세의 스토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순종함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아주 어려운 방법으로 트레이닝 하셨듯이 또 저희들의 삶에서 항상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 저희들이 받아야 하는 훈련들이 있음을 또한 보게 됩니다. 그, 그것이 얼마나 어, 어려운 훈련이든지 우리가 어, 어떠한 위대한 또 성공을 이루는 것보다는 또 남들보다 더 나은 어, 직장 또 더 나은 인컴보다는 정말 어, 하나님 말씀에 더욱더 순종하는 것을 기뻐할 수 있도록 하시고 또 우리 가정에 있는 자녀들에게 그것을 삶으로 보여줄 수 있는 어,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이 베델교회에 허락하신 어, 어린 자녀들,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저희들이 양육할 때에, 말씀으로 양육할 때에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고 이 아이들이 정말 믿음으로 잘 자라나서 계속해서 이 다음, 다음 세대의 영적인 리더들로서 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이 베델교회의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베델교회를 복의 통로, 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고 이 지역과 또 이 미국 땅 그리고 열방에까지 어, 나아가서 하나님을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계속해서 이 베델교회가 가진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